살아있습니다. 너무 맛있다. 우연히 백보이 피자 갔는데 8,800원짜리 레귤러 피자를 팔더라고요. 그래서 배도 고프겠다. 저녁 먹방으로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죽이네. 두고 보면서. 와, 죽이네. 맛있겠다. 졸라 맛있다. <laughs> 와, 졸라 맛있다. 와. 진짜 맛있다. 배달 딱 하고 와가지고 유튜브 보면서 8,800원 치고는 맛있는데. 아, 진짜 정말 맛있다. 가성비다, 가성비. 따라따라따. 아, 진짜 맛있는데? 이것이 가성비 아닙니까? 8,800원이면 이 정도 맛이다. 복신복신하게 맛있나? 복신복신하게 맛있네. 아, 진짜 꿀맛이다. 가격도 저렴하고 이 정도 맛이다. 전혀 돈 아깝지 않다. 역시 백종원이 맛 살아있습니다. 아주 헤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가볍지는 않은 고소한 게 달달이한 게 고기도 있고 치즈의 부드러운 식감에 도우도 바삭바삭한 게 살아있습니다. 뭐 이거 벌써 한 개 남았나? 너무 맛있다. 순식간에 다 먹네. 이 도우도 이거 바삭한 게. 아, 배불러. 끝. 따봉 역시 백종원이야. 살아있습니다.